우리 모두가 꿈꾸는 노후, 어떤 모습일까요? 아마도 걱정 없이 하루를 시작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웃으며 보내는 시간이겠죠. 하지만 은퇴 후 소득이 없다면 그 평온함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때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 바로 노후의 소득, 연금입니다. 연금은 매달 들어오는 고정적인 수입으로 은퇴 후 삶의 기반이 되어줍니다. 각종 생활비와 의료비 부담 속에서도 연금은 안정적인 재정 기반을 제공합니다. 결국 연금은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누구나 준비해야 하는 연금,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막막하신가요? 저희 연금박사 상담센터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센터에는 연금상담 전문가 CP 자격을 보유한 20명의 연금 전문가가 연금상담, 연금 포트폴리오 설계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매주 지속적인 학습과 토론을 통해 변화하는 연금 제도와 다양한 사례를 습득하며 최고의 연금 상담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노후 30년을 결정할 연금 상담, 가볍게 해결되지 않습니다. 연금 전문가와 함께하는 깊이 있는 상담이 필요합니다. 연금박사 상담센터로 전화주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함께 고민해 드리겠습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